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52장입니다. 오늘 6월 22일 예레미야 마지막 장 52장을 읽는 날인데 52장도 34절까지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진 않고 1절부터 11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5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1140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1절부터 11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시드기야가 왕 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야가 제9년 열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음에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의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 나가 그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을 에워쌌으므로 그들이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시드기야를 따라 잡음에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니라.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예레미야의 마지막 장인 예레미야 52장입니다. 52장까지 좀 힘든 말씀이었는데 한 장 한 장 차분히 잘 따라오셨습니다. 52장에는 어떤 내용으로 이 예레미야서가 마무리되어 있는지 좀 살펴보고 또 교훈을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본 것과 같이 예레미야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자면 1장부터 45장까지는 유다의 심판에 대한 내용 그리고 회복에 대한 내용으로 되어 있고, 46장부터 어제 살펴본 51장까지는 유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열방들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52장에서는 갑자기 시드기야가 느부갓네살 왕에 붙잡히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왜 갑자기 이 내용으로 끝나는 것인가? 그냥 알기 쉽게 1장부터 45장까지는 유다에 대한 심판, 그리고 46장부터 51장까지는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이 심판의 내용으로 정리되면 좋을 것 같은데 왜 갑자기 시드기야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또 시드기야 내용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이 회파되는 내용이 나오고, 또 그 마지막에는 여호야긴이 해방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왜 갑자기 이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그 이야기로 끝나는 이유가 무엇인지 내용을 우선 살펴보고 예레미야가 왜 이런 식으로 끝났을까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52장은 크게 34절까지 되어 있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세 부분으로 나누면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말씀일기 책자의 교환과 같이 1절부터 우리가 읽었던 11절까지는 시드기야 왕에 대한 심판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12절부터 30절까지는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붙잡혀갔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31절부터 마지막 34절까지는 그 이전에 여호야긴 왕이 포로로 끌려갔었는데 이제 회복되게 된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 내용부터 일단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11절까지는 시드기야 왕에 대한 심판이 나오는데 이것은 이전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시드기야 왕, 살룸 왕, 여호야긴 왕, 그 다음에 여호야김 왕, 각각의 왕들의 잘못들을 보여주고 그리고 심판하셨던 내용들이 이미 나왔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이렇게 반복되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드기야 왕이 왜 이렇게 심판을 받았는가? 2절에서 보면 그 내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2절 보시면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그랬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이렇게 심판을 받은 이유가 무엇인가? 2절에서 보면 여호야김의 왕의 모든 행위를 본받았다.
그 행위의 악한 행위를 그대로 본받은 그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심판한 것이다. 여호야김이 시드기야의 형인데 그 형의 모든 행위를 그대로 본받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3절에서는 외적인 이유, 실제적인 이유가 이렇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3절에서 보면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실제적인 이유, 실제적인 그 심판을 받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다라는 이야기가 이전에 계속 나왔는데, 바벨론 왕을 계속적으로 섬겼다고 하면 심판을 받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드기야 왕은 그 바벨론의 왕으로부터 배반을 하고 계속적으로 조공을 바치면서 그대로 따랐던, 순종했던 그 모습들을 버리고 배반했기 때문에 이제 바벨론 왕으로부터 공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 이하 계속 보면 실제적으로 어떻게 그 예루살렘 성과 시드기야가 붙잡히고 또 멸망하게 되었는지 나오게 됩니다. 4절 보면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으로 치러 올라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시점이 나와 있습니다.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이 쳐들어와서 완전히 포위한 것입니다. 언제까지 포위하였는가? 5절 보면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6절에 보면 그해 넷째 달 9일, 그러니까 시드기야 왕 제11년 넷째 달 9일까지 완전히 포위되어서 이제 1년 6개월 정도, 열째 달, 제9년 열째 달부터 제11년 넷째 달까지니까 1년 6개월 동안 완전히 포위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 안에 있는 모든 먹을 것들이 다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도저히 먹을 것이 없자 다른 열왕기 하에 그런 역대기의 내용들을 읽어보면 너무나 먹을 것이 없어서 그 성이 너무 굶주려서 백성들이 자신의 아이들 또 이웃의 아이들을 인육을 먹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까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정도로 완전히 포위되어서 먹을 것이 완전히 떨어지게 되자 이제 사기도 떨어지고 그렇게 싸울 버틸 만한 힘도 없는 것입니다. 다 굶어 죽게 된 상황 가운데 이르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둘러싸이던 견고한 성 예루살렘 성도 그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회파되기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7절에 보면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성에 나가서 두 성벽 사이에 왕의 동산 견물길로 도망하였다 그랬습니다. 성벽이 파괴되는 것을 보자 이제 군대들도 이제 우리가 살 길이 없구나, 빨리 도망가자 해서 샘문으로 향해서 도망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완전히 포위했기 때문에 그것을 모를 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 도망치는 모습을 그 갈대아 사람들, 바벨론 군대가 보고 그들 다 붙잡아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왕도 붙잡히고 그리고 그 자식도 붙잡히고 군대 <clears throat> 고위관들이 모두 붙잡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10절에서 보면 시드기야 아들들이 자신 왕 시드기야의 보는 앞에서 죽임을 당하는 모습까지 보게 되고, 그 모습을 다 보게 한 후에 이 바벨론 왕은 어떻게 하는가? 자신의 아들들이 죽는 모습을 본 이후에 그 다음에 시드기야 왕의 눈을 뽑아버리는 그런 모습, 그런 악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노사스로 결박하여서 바벨론으로 끌고 갔다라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처참하게 마지막 유대 왕이 붙잡혀가는 그런 모습들, 그 멸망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절부터 30절까지는 시드기야 왕, 마지막 왕의 그 모습들을 보여주고 처참한 모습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성조차 크게 회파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면 13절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14절 사령관을 따르는 갈대아 사람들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더라. 성전, 왕궁, 성벽 완전히 무너뜨리고 불살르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에 있는 모든 기물들, 좋은 것들을 다 어떻게 했는가? 다 가져가는 모습들이 17절 이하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17절 보면 갈대아 사람은 또 여호와의 성전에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대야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18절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주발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고, 19절 사령관은 잔들과 화로들과 주발들과 솥들과 촛대들과 숟가락들과 바리들 곧 금으로 만든 물건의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의 은을 가져갔더라 그랬습니다. 모든 것을 회파시켰을 뿐만 아니라 가장 비싸 보이는 것, 성전을 꾸미고 있던 모든 것들을 다 떼가서 바벨론으로 가져가는 그 아주 처참하고 또 황폐한 그 심판의 모습들을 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심판의 모습들 이미 나왔습니다. 이미 한번 설명했는데 다시 한번 이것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그 모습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1절부터 34절까지 그 예레미야의 마지막 부분에 어떻게 되는가라고 했을 때는 여호야긴 왕에 대한 그 설명이 나옵니다. 여호야긴 왕은 시드기야의 바로 전대 왕입니다. 바로 전대의 왕인데 그 왕이 바벨론으로 끌려갔는데 그 끌려가서 어떻게 됐는가를 마지막으로 이 예레미야가 마쳐집니다. 여호야긴 왕이 어떻게 되는가 31절부터 34절까지 제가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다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에밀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12째 달 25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느부갓네살 왕에서 에밀므로닥 왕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렇게 되자 이 에밀므로닥 왕은 그 붙잡았던 여호야김, 포로로 붙잡았던 여호야김에 대해서 감옥에서 풀어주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32절 이하 보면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그랬습니다. 풀어줬을 뿐만 아니라 친절하게 대해주고 또 왕 앞에서 먹여주고 아주 친절하게 그리고 귀하게 대접받고 있는 그 모습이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드기야와 예루살렘 성전 또 성 다 회파된 내용이 나오고 이 마지막에 여호야긴이 포로에서 풀려나서 호의를 받았다라는 내용을 마쳐졌는데 왜 갑자기 예레미야서에 이렇게 내용이 나와지고 마치는 것인가 라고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유다에 대한 심판, 열방에 대한 심판, 그리고 끝내면 되는데 과거에 있었던 일을 다시 한번 이렇게 나오고 끝맺는 이유가 무엇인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레미야서의 핵심이 무엇인가? 예레미야서의 요약이 무엇인가? 그것은 52장에 충분히 풍성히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유다에 대한 심판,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멸망 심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심판으로 끝낸 것이 아니라 회복을 선언하시고 그리고 다시 구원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열방에 대한 심판에서도 마찬가지로 물론 그들의 교만, 거만한 모습들, 하나님을 욕되게 한 것, 그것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지만 그 심판 속에서도 그 열방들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이 마지막 때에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말씀을 곳곳에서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다. 진노의 하나님이다. 저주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과 그리고 그렇지 않은 그런 백성들의 죄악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긍휼을 베푸시고 또는 자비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들을 우리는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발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52장에 다시 한번 그것들을 아주 요약적으로 잘 드러내고 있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잘못들, 그의 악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심판하시는 그 모습들을 적나라하게 아주 세부적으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 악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하셨던 것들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있는 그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모습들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52장의 그 내용들이 아주 요약적으로 잘 드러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악에 대해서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심판하셨지만 그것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그런 기대를 갖고 다시 한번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여호야긴이 포로에서 풀려나와서 호의를 받아 평생에 죽는 날까지 왕의 앞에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그 장면을 보여주면서 이 책을 읽는 모든 백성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저주가 심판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심판 중에서도 긍휼을 베푸시고 자비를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면서 이 예레미야서가 마쳐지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악에 대해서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를 먼저 깨달아야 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그 사실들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 심판과 저주 속에서도 베푸시는 긍휼이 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그냥 심판과 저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베푸셔서 다시 한번 회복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자비와 은혜를 사랑을 베푸셔서 다시 이끌어내신다라는 그 사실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쉽지 않은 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한 장 한 장 읽어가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에게 베푸신 은혜와 자비가 얼마나 큰지를 잘 깨달은 것입니다. 이 말씀을 늘 간직하면서 오늘 하루 또 남은 한평생 힘있고 또 담대하게 하나님의 자비에 붙들린 자로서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고된 심판이 실제적으로 이루어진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며 그러한 심판 중에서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은혜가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으며 하나님의 뜻하심과 예언하시는 내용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 알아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잘 깨닫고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며 심판과 진노 중이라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알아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자비와 사랑을 잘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정치적인 문제로 인하여, 특별히 창조 질서를 반하는 잘못된 차별금지법 등으로 인하여 이 나라가 더욱더 어지럽고 또 어렵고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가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아름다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땅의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온전히 깨달아 어두워져 가고 썩어져 가는 이 세상에 빛과 소금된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적인 연약함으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는 문제로 믿지 않는 가족의 전도를 위하여 간절히 부르짖으며 간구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깊이 경험하는 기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